그 정치도 그렇고 방송도 그렇고 이게 마약이다. 아, 끊을 수가 없다.
그렇죠. 예. 맞아요.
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조만간 아마 뭐 지금 이제 안 하신다고 하는데 아마 이제 뭐 <laughs> 정권 말기에 뭐 구원 등판하지 않을까. 아무래도 이제 정권 말기에 되면 어쨌든 어느 정권이든 이렇게 지지율이 좀 떨어지고 그럴 때, 예, 그럴 때 뭐 등판하는 게 아니냐는 그런 의구의 어떤 그런 의심 어린 어떤 그 눈빛으로
예, 지금 차기 국무총리 올라오고 지금 예.
아,
그렇게 이제 바라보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
예.
예.
말 손을 내밀면 어떻게?
예, 그죠?
저도 예.
대표적으로 이제 조영구 씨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
저도 정말 곧 갈 것 같은데 사실은요.
아, 지금은 아닌데, 이제 뭐, 한 뭐,
제가? 예. 예. 왜냐면 딱 손을 잡자고 이렇게 제안하시면 안 가시겠습니까?
예, 나는 안 가는 걸로 이미 납득이 됐어요.
아니, 원래 또 가도 가.
여기 대통령이.
응?
아, 예?
아니, 근데 이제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뭐 사실 뭐 자기 의지 갖고 되는 게 아니니까.
왜요? 아니, 무슨 자기가 의지가 있어야 정치를 하는 거지.
어허.
내가 의지가 없는데 뭐 어떻게.
아니, 근데 그러면요, 뭐 이거는 사실 이렇게 뭐 본인께서 이제 항상 뭐 이제 논리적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본인이 정치를 안 하는 이유를 뭐 이렇게 몇 가지 이유를 뭐 내가 뭐 나는 안 한다. 이 이유를 뭐 몇 가지 좀 대주실 수 있어요?
아니, 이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내가 은퇴했거든.
어. 어떤 거요?
뭘?
살고 싶은 인생을 살고 싶어서. 예.
아, 살고 싶은 인생을.
예.
아, 정치라면 그게 그렇게 안 되나요?
정치는 내가 좀 즐길 수 있으면 좋겠는데,
네네네.
네.
뭐 또 제가 아는 분들 중에는 굉장히 국회의원하고 이런 게 즐겁다고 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
네네네.
근데 저는 되게 괴롭더라고, 너무.
예, 예.
그래서,
어허.
이렇게 즐겁지 않은 일로 인생을 다 쓰면 좀 억울하지 않나? 아, 좀 그렇잖아요.
아하.
예.
아하.
그래서
예. 그러니까 예, 황희처럼 끌려감, 황희 같은 뭐, 예, 살고자 하면 죽는다는데, 유 작가님, 예.
지금 여기 저 황희처럼 끌러갈 것이다. 뭐, 예. 이게 무슨 얘기야?
그냥 읽었습니다. 예. <laughs> 그냥 읽었어요. 예. 예. 자, 몰래 온 손님.
아, 몰래 온 손님 문재인 대통령 이렇게, 예, 오셨는데, 이제 이렇게 올려주셨는데.
예.
아니, 그럼 저기, 정치인으로서 목표는 대통령의 목표셨어요?
목표는 그런 건 없었고,
아, 그래도 그런 게 없다는 게 말이 돼요.
뭐 이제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한번 해보라고 또 사람들이 그러기도 하고 해서 경선에는 한번 나가봤죠.
네.
근데 나가봤는데 안 되더라고.
어, 어,
우리는 하다가 잘 안 되면
네.
예.
안 되나 보다. 그걸 받아들이지.
음,
예, 예.
성격이.
아,
예.
예.
성격이요.
상처는 안 받으셨어요?
그거 자체는 뭐 큰 상처, 뭐 왜냐면 국민들이 쓰는데, 아, 내가 마음에 안 드는가 보다.
음, 음,
근데 나는 난데 내가 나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.
아하.
그러니까 이제 이 물건 마음에 들면, 요새 물건이 유행이더라고. 이 물건 마음에 들면 쓰시고 마음에 안 들면 내치시죠 이랬는데 내치니까, 아, 이 물건은 나라는 물건은 별로 소용이 없나 보다.
음, 음, 음,
그렇게 받아들여야죠.
예.
예.
아하.